안녕하세요. 김진주 목사입니다. 옥인교회 이천이십일 성탄 축하제를 위한 안내 영상입니다. 이번 성탄 축하제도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여 연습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교육부서에서는 그가 오신 이유 찬양을 버추얼 콰이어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연습하고 촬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깊이 묵상되기를 바라며 촬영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과정, 카메라 설정, 촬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이드 영상을 통해 해당 부분을 충분히 연습해 주세요. 그리고 녹화를 위한 장소를 정해 주세요. 조용하고 밝은 조명이 있는 곳, 그리고 단순한 배경이면 더욱 좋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생용 디바이스를 준비해 주세요. 핸드폰, 아이패드, 갤럭시 패드, 그리고 컴퓨터 등 가이드 영상 재생이 가능한 디바이스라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이드 영상의 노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유무선 이어폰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촬영용 디바이스를 따로 준비해 주세요. 촬영용 디바이스를 고정시켜줄 삼각대나 거치대도 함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촬영용 디바이스의 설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와 애플의 기본 카메라 어플을 꼭 사용해 주세요. 다른 카메라 어플은 녹음 성능이 떨어져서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카메라 동영상에서 영상 설정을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풀 에이치디 삼십 에프피에스로 설정해 주세요. 또 카메라 동영상 설정에서 수직 수평선을 활성화해 주세요. 촬영을 하실 때 화면과 같이 인물이 배치되도록 해주세요. 얼굴만 너무 크게 나온다든지 상단에 빈 공간이 너무 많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제 준비를 다 마쳤고 촬영 안내입니다. 먼저 가이드 영상을 재생합니다. 그리고 녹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가이드 영상의 카운트다운 영 초 때 박수를 칩니다. 그래야 편집 시 싱크를 맞출 수 있습니다. 녹화를 할 때 해당 부분만 노래하고 다른 부분은 침묵해 주세요. 중간중간 박자 세는 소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그리고 가이드 영상이 끝날 때까지 녹화를 계속해 주세요.
촬영이 완료된 영상을 십이월 팔일까지 부서 담당자 카톡으로 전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송할 때는 원본 파일로 전송해 주세요. 풍성한 성탄이 되고 감사의 성탄이 되기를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옥인교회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